오늘 떡이 올라와야 되는데 눈이 많이 와가지고 떡차가 못 올라온다 그래서 가지고 지금 이제 올라가는 길입니다. 아, 잘 올라가야 할 건데 이런. 자, 힘내자, 힘내자. 자, 올라가자. 좋아, 좋아. 자, 자, 잘하고 있어. 자, 올라가자. 오르막. 힘내자, 힘. 이런 된장. 눈이 왜 이렇게 많이 오는 거야? 자, 자, 힘내자. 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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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자, 자, 올라가자. 오, 미끄러진다. 오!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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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아, 부처님. 관세음 보살님. 자, 올라갑니다. 자, 자, 조금만 더 힘내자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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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아따, 경치 좋아. 좋아. 아, 자. 아, 이거 내려올 때는 쉬웠는데, 올라갈 때가 이거. 자, 힘내자. 자, 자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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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자, 자, 여기부터는, 자, 마지막 난코스 올라가자. 좋아. 1톤 트럭. 좋아. 올라가자, 올라가자. 아싸! 올라왔고. 자, 오! 자, 자. 조금만 더 힘내자고요. 자, 자, 마지막 난코스. 힘내자! 올라간다! 올라간다, 올라간다! 올라가자! 올라가자! 우후! 수고했어!